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목욕탕에 들어가서 방탈출에 도전해 볼 건데요. 자, 오늘 허팝이 선택한 목욕탕은 바로 자유탕입니다. 허팝은 어른이니까 일반 요금을 내야겠죠. 5,000원이네요. 자, 5,000원 내고 빨리 남탕 들어가겠습니다. 자, 허팝이 영상 찍는다고 목욕탕을 빌렸어요. 자, 여기 신발 벗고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야, 보이세요? 진짜 목욕탕 오랜만에 온다. 그렇지, 그렇지. 목욕탕 하면 뭐다? 네, 이렇게 체중계도 있고, 네, 여기가 바로 목욕탕이에요. 목욕탕에 지금 허팝 혼자 있습니다. 오, 여기 보면은 네, 아주 찬물도 있고, 여기 따신 물, 그리고 뜨거운 물까지 있고, 여기 목욕탕 좀 신기한 게 이렇게 수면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수면실이 있는데 허팝이 여기 가서 한숨 자겠습니다. 여기서 한숨 자고 일어나면 방탈출 시작하겠죠. 여러분들, 오늘도 허팝이 꼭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보자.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목욕탕 탈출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변을 일단 보자. 지금 허팝이 수면실 안인데요. 주변을 한번 훑어봅시다. 이 밖에가 목욕탕이야, 목욕탕. 자, 문이 그냥, 오, 열리는데? 잠시만. 아, 근데 내가 나가기에 좀 작아. 아, 이게 보니까 비닐랩을 엄청 많이 씌워놨어요. 그래서 이 자물쇠 풀어야 되는데, 잠시만, 이 주변에 뭔가 있을 텐데. 자, 베개가 3개가 있고, 자, 힌트를 찾아보자, 힌트를. 자, 이건가? 집이 한, 둘, 셋, 네 개, 다섯 개? 아닌데? 돌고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기러기인가? 까마귀인가? 기러기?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가 있고, 돌고래가 있고, 섬, 바다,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있네, 있네, 있네. 역시 그럼 그렇지. 뭔가 이게, 뭐야, 이게? 이 잠시만. 여기로 나가라는 건가? 여기 있는 창문으로 나가는 거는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위험해요. 이 창문이 생각보다 엄청 높아, 높아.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럼 이걸 뭐, 어떻게. 아! 잠시만. 이 시작은 좀 쉬울 텐데. 맞죠? 오, 이거다, 이거다. 이 이렇게 봐야 되나? 아닌데? 잠시만. 어떻게 봐야 되지? 이거네, 이거네. 0, 0, 2, 5. 맞죠? 0025. 이거 보면은 0, 0, 2, 5. 맞죠? 0025. 자, 가봅시다. 자, 해보자, 해보자. 0, 0, 2, 2, 이거 어딨지? 이거 어딨지? 2, 5.
오, 맞는 것 같은데 약간 딱 이 오 했을 때 뭔가 소리가, 그렇지! 맞췄어, 맞췄어. Oh yeah, oh yeah. 문이 열렸습니다. 따다따다따. 자, 허팝 드디어 목욕탕 왔어. 오. 자, 찬물 좀 들어갈까? 너무 더운데. 자, 찬물 좀 들어갑시다. 좋아. 시원해. 너무 시원한데. 간다! 오, 완전 좋아. 그럼 주변을 한번 봅시다. 보온탕. 자, 아 뜨거, 아 뜨거 라고 할 줄 알았죠, 여러분들. 허팝은 뜨거운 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따뜻해. 완전 좋아. 아, 좋아. 좋은 탕. 우와. 여기 뭐 있는데? 이게 뭐지? 이거 샤워 타월이잖아요. 이게 왜 있지? 자, 어쨌든 이거 하나 있고. 자, 주변을 둘러보자, 둘러보자. 사우나. 이게 뜨겁잖아요. 들어가 보자. 오, 뜨끈뜨끈하다. 근데 너무 답답해. 허팝은 다시 나갈 거야. 자, 지금 목욕탕에서 놀고 있으면 안 돼. 빨리 탈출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 목욕탕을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 여기는 때미는 곳이에요. 때밀이. 자, 보자. 때밀이 기본 15,000원, 어린이 10,000원, 등 7,000원, 기본 플러스 마사지 25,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이야, 오랜만에 본다. 등밀이 기계. 오, 이거 완전 좋아요. 왜냐하면 때밀 때 등에는 손이 잘 안 가잖아요. 근데 이거 쓰면은 등도 다 아주 깨끗하게 밀 수 있어. 자, 그리고 여기 있네. 역시 숫자 4개짜리 자물쇠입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내가 풀고 나가겠다. 이거 물 나오나? 오, 물 잘 나오네. 자, 거울이 있네. 안녕. 여기는 보니까 쓰레기통인데 안에 쓰레기가 뭐 들어있는데 자물쇠가 잠겨있어요. 이게 뭔가 의미하는 게 있는 것 같아. 안 나오네? 안 나와, 안 나와. 자, 이거 나중에 풀어볼게요. 이거는 자물쇠가 숫자랑 알파벳이랑 막 섞여 있네. 근데 빨리 나가야 돼요. 네, 주변을 좀 더 샅샅이 파헤쳐 볼게요. 자, 의자 같은 것도 보고. 없네, 없네. 어디지? 이거 누가 쓰고 간 건데? 계속해서 찾아봅시다. 아니, 힌트가 없어. 설마 여기 있는 돌멩이 개수가 자물쇠 <laughs> 비밀번호는 아니겠지? 자, 다시 보자. 이건 뭐야? 랩인데? 이거는 방탈출 준비하다가 그냥 놔두고 갔나봐. 맞죠? 자, 그리고 여기 가면 안녕. 촬영하고 있는 캠코더도 있고, 맞죠? 오, 여기 뭐 있네. 맞죠? 오, 예. 그렇지, 이런 게 있지. 뭐야, 볼펜이 있는 거 보니까 뭐 계산하는 건가? 때밀이 예약표? 오, 아까 여기 때밀이. 그렇지. 아, 때밀이 예약표. 이게 10월달 건데, 이거 이렇게 가격이랑 같이 해가지고 계산을 하라는 것 같은데? 자, 뭔가 초기 왔어, 초기 왔어. 자, 보자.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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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이 몇 개지?
10개, 15개, 18개, 18개, 기본. 자, 어린이 3, 18, 그리고 28, 8, 어린이. 자, 등 5, 8, 10, 등은 10개. 자, 이렇게 나왔어요. 기본 18개, 어린이 28개, 등 10개. 자, 계산해 봅시다. 어려워, 어려워. 자, 18 곱하기 얼마지? 기본이 15,000원. 15는 8, 5, 45, 9. 그리고 18 하면 27,000원. 아니, 맞나? 27,000? 27,000원. 그리고 27,000원이 아니고 27만원이네. 27만원. 맞나? 맞나? 27만원. 그리고 어린이 28. 어린이는 10,000원이었으니까 이거 더하고 등은 7,000원이었으니까 7,000원 곱하기 10은 7만원. 아, 이렇게 해서 더하면 되네. 이게 계산이 딱 떨어지게 해놨네. 맞죠? 자, 이렇게 하면은 15니까 2, 그리고 이게 2가 올라가고 5, 6, 6, 2, 0, 0, 0, 62,000원. 62,000원이 아니고 62만원이지. 맞죠? 자, 어쨌든 6, 2 뒤에는 다 0이네. 자, 이게 또 뭐 있는 것 같은데? 자, 보자, 보자. 자, 지금 자물쇠가 이거 아니면 여기 이건데, 이거는 일단 4자리, 이거는 5자리인데 네 번째가 알파벳이에요. 이게 뭔가, 어? 잠시만. 6이고 뒤에는 다 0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걸 먼저 해볼까? 자, 6200 가보자, 가보자. 6, 2, 0, 0. 자, 갑니다. 짤! 아니네. 자, 왔어, 왔어. 잠시만. 뭐지? 10? 잠시만. 때밀이 예약표. 이게 나누기 아닌가? 잠시만, 그러면. 맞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게 지금 620000인데 62만원이잖아요. 이거가 정답인 자물쇠가 없어. 그리고 이게 10을 나누는 거면은 10을 한 게 없으면 62000. 62000이 맞다면 이건데 6, 2, 0. 잠시만, 이게 알파벳인데 Q 아니고 O 없나? O? A, B, C, D, F, G, H, I, J, K, L, M, N, P, O, O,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숫자 말고 알파벳 O가 0이잖아요. 겉보기엔 맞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자, 자, 자.
아, 잠시만, 잠시만. 근데 내가 이거 방향을 잘못했구나. 이거 자물쇠 억지로 해놔서 진짜 안 돼요. 6, 2, 0, 0, 0. 오! 됐어, 됐어. 바로 열리네. 오, 예! 자, 이거 보니까 자물쇠 네 번째는 알파벳인데요. 알파벳 O가 숫자 0이랑 똑같잖아요, 동그라미. 그래서 이거 하나 이불로 페이크로 집어넣어 놓았네. 자, 어쨌든 풀었습니다. 자, 보자. 빨리 빨리 나가자. 자, 이게 뭐야? 돌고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그쵸? 뭐, 동그라미 이건가? 이응, 하나, 둘, 셋, 넷. 아닌데? 돌고래의 눈? 돌고래 여기 있잖아. 돌고래. 자, 들어가 보자. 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아, 차가! 아, 저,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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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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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아, 저. 아, 다시 들어오니까 너무 차워. 자, 돌고래의 눈으로 돌고래가 지금 이쪽을 보고 있어. 그러면 이쪽을 딱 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자, 돌고래가 눈이 이렇게인가? 이쪽을 볼까? 뭐지? 뭐지? 봤을 때 빨간색 통이 있고 여기 이게 있고 이렇게 바라는 건데? 뭐지? 아이, 뭐야? 잠시만. 자, 다시 나와보자. 돌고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이번에는 저쪽에 있는 돌고래한테 가볼까? 안녕 돌고래, 허팝이 나타났다. 근데 이 돌고래는 또 이쪽을 보고 있어요. 저 돌고래는 이쪽을 보고 있고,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이 눈이 여기 있으니까 눈을 이쪽으로 하면 이쪽인데? 뭐지? 뭘까? 잠시만. 이렇게 봤을 때 이 의자가 제일 눈에 제일 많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딱 바라보는 거잖아요. 의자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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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같은데? 자, 다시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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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자, 이렇게 바라보면 일자로 봐야 되니까 의자가 6, 1, 2, 5 맞죠? 6, 1, 2, 5. 가보자, 가보자. 자, 아, 차가, 아, 차가, 차가, 차가. 아, 아, 차가, 차가. 잠깐, 6, 1, 2, 5. 여러분들 목욕탕에서 뛰면 안 돼요. 천천히 걸어야 됩니다. 미끄러워요. 자, 6, 1, 2, 5. 6, 1, 2, 5. 와, 이거 맞으면 진짜 대박인데. 오! 좋았어. 따다따다따 열었다. 돌고래의 시선 맞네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일자로 따다다다 봤을 때, 네, 의자 개수. 자, 어쨌든 나왔어, 나왔어. 탈출 성공!
뭐지? 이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원래 허팝이 탈출 성공하면 허팝 연구소 직원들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아직 끝이 아니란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계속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체중계가 있네. 체중계 올라가 볼까? 아, 허팝 몸무게 공개합니다. 64점, 땡땡이네요. 자, 가자, 가자. 여기 화장실 한번 열어볼까? 화장실 잠겨있어. 뭐 없나? 찾아볼까? 이거 개수는 아니겠지? 오! 쓰레기통에서 열쇠 찾았어. 이거 몇 번이야? 17번! 아, 그러고 보면 여기 열쇠가 다 있는데 17번 여기 열쇠 없네. 그렇지, 그렇지. 자, 뭔가 그 행운의 동전? 끝인데? 아, 그러면 <laughs> 이게 화장실 여는 거겠지? 자, 화장실 안에 뭔가 또 힌트가 있나 봅니다. 자, 화장실 열고. 자, 보자. 뭐야? 사람 있는데. 이거 아닌데? 뭐야, 행운의 동전 진짜 돈 주는 거네? 500원 허팝 득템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물이 있고, 이것도 아닌데? 화장실. 아닌데? 어디 있는 걸까? 여기 이거는 우리 허팝 연구소, 네, 물건들이에요. 이건 아니야. 자, 여기 없어, 없어. 이거 다 쓰레기인데? 아닌데, 아닌데? 자, 어디 있지? 자, 데미소다? 누가 먹고 버려놨네. <laughs> 자, 어디 있어? 자, 어디 가야 돼? 오! 뭐야, 이거? 들어오는 건 쉽지만 나가는 건 쉽지 않다. 뭐지? 아, 이거를 풀고 나가야 진짜 이제 남탕, 목욕탕에서 이제 탈출 성공이네. 이거 비닐랩이네. 비닐랩 이거 진짜 안 풀려. 이거 진짜 단단해요. 여러 개 파면 이거 진짜 칼이 아닌 이상 이거 못 풀어, 못 풀어. 자, 자물쇠. 자, 이 뭐 힌트가 있어야 되는데? 뭐, 내 신발 안에 있나? 없는데? 항아리 있는데? 없어, 없어. 오, 오! 잠시만. 뭐야, 이 뭐 적혀 있는데? 행운을 빌겠네, 뭐야, 허팝 해녀? <laughs> 물안경 주네? 잠시만. 그럼 이거 끼고 목욕탕 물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다는 건가? 자, 가보자, 가보자. 목욕탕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끼고 한번, 네, 물 안에 들어가서 찾아볼게요. 변신! 좋았어. 자, 그럼 입수해봅시다. 물속에 확인해볼게요. 없어, 없어. 자, 그럼 이제 목욕탕, 목욕탕. 아우, 따뜻하다. 어우, 좋아. 아우, 자, 물속에 한번 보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래도 찬물이 아닐까 싶은데 찬물에 들어가 볼게요. 아, 차가워. 지금 완전 차가운데 뜨거운 물에 있다가 들어가서 너무 차가운데, 자, 물속에 잠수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 돌멩이 있는데? 자, 돌멩이 한번 다 꺼내보자. 이제 돌멩이 없어. 돌멩이 다 꺼냈습니다. 자, 돌멩이가 무슨 의미인가? 한, 둘, 셋, 넷. 검은색 몇 개지? 검은색 8개, 검은색 8개, 흰 거 9개. 98, 98에 56, 98, 56 아닌데? 갑자기 왜 이렇게 곱셈이 안 되지? 9, 98, 72, 98, 72. 아닌데? 왜냐하면 아까 마지막 자물쇠 비밀번호가 아니고 내 열쇠 키였는데? 자, 그러면 수영장을 좀 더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찾았어, 찾았어! 빨갛게! 여기 돌멩이는 그냥 수영장에 들어왔던 건가 봐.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봐. 자, 빨리빨리 키 나가자, 나가자. 우와. 자, 그럼 이제 탈출하겠습니다. 키 얻었어, 키 얻었어. 고고씨. 자, 천천히, 천천히. 목욕탕 바닥 미끄럽습니다. 자, 탈출하자. 따다따다따, 탈출, 탈출. 자, 간다, 간다. 자, 과연 허팝은 탈출에 성공할 것이냐, 아닐 것이냐. 자, 이거 맞는 것 같죠, 여러분들? 빨간색 키에 빨간색 자물쇠라. 오! 열었어! 따다다! 당기세요. 탈출! 성공! 여러분들, 허팝이 오늘은 목욕탕 탈출해 보았는데요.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엔 또 어떤 것을 탈출할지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이제 허팝은 네, 목욕하러 가야겠어요. 여러분들, 안녕!